안 나가도 되지 않아? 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제가 좀 잘못한 거긴 한데 솔직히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후회 너무 많이 했거든요.
아, 진짜?
<laughs> 그리고 의대를 가고 싶지 않았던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아, 이제 공부 그만. <laughs> 30대 중반부터 뭔가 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시술 같은 경우에는 뭐 보톡스부터 그다음에 또 스킨 부스터 시술도 최근에 해봤고, 그다음에 최근에 했었을 때 가장 괜찮다고 생각했었던 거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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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끼리 <laughs> 덴톡입니다.
고품격.
오늘은 무려 서울대 출신의 미모의 약사 진유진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하나 부탁드릴게요.
저는 약사이자 그다음에 화장품 연구원으로서 10년 넘게 이제 아모레퍼시픽에서 근무를 하고 지금은 제품 기획이 궁금해서 마케팅 2년 차로 화장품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찐유진이라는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타이틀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뭐 갓생, 아니 서울대, 약대, 미모 안 쓰는 거 딱 하나만 양보하실 수 없으신가요?
네. 됐고요.
<laughs>
<laughs> 저는 아모레퍼시픽 하면은 진짜 옛날에 저 엄마 시절에 아모레 주다나 이런 뭐 진짜 K-뷰티의 원조.
죄송한데 나이가 어떻게?
<laughs> 네, 그런 회사인데 그럼 당연히 제일 궁금한 건 뭐냐면 오늘 아침에 뭐 바르고 나왔지?
저는 사실 아무래도 화장품 연구도 오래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제 얼굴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게 쓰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보습에 되게 신경을 좀 많이 써줘야 돼가지고 제품을 좀 소개를 좀 해드릴까요?
네, 보여주세요. 예.
<laughs> 근데 진짜 화장대 있는 그대로 들고 왔는데
와, 다 썼어.
와, 진짜 찐!
다 써서. 네, 그래서 저는 이 라네즈 크림 스킨 요거 잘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사실 저는 이거 완전 먼지 않잖아요.
네. 오.
이것도 거의 지금 여기밖에 안 남았거든요.
뚜껑 잃어버렸다.
뚜껑 잃어버려서 진짜 찐 사용한 건데, 이거는 저는 진짜 겨울철이나 건조해지면은 요걸로도 약간 부족해가지고 요 미스트 진짜 요게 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브랜드에 지금 근무를 하고 있기는 한데 그 전부터 썼던 템이어가지고 이제 요거는 계속해서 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좀 붉은기도 있고 pH가 약간 높은 얼굴이거든요. 그래서 좀 예민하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저는 진짜 이 패드를 지금 한 5통째 쓰고 있는데 <laughs> 이거 진짜 네, 찐 사용해가지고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오. 보여주세요. <laughs> 아.
이렇게 초록색 패드거든요.
그래도 반 이상 쓰셨네.
네, 초록색 패드고 저는 진짜 이렇게 이게 크림 스킨이나 이런 미스트를 하고, 그러니까 토너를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붙여줘요. 화장하기 전에.
아.
그 다음에 머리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머리 이제 하는 동안 요거를 붙여놓고 있으면 한 10분 정도 되니까 딱 피부 온도도 내려가고 진정도 되고. 네, 지금 이거는 아이고, 이거는 저 진짜 다 써, 지금 보이세요?
<laughs>
<laughs>
잠깐만요.
공병템이네, 공병템.
너무, 너무 비싸가지고 진짜 손으로 이렇게 막 핥거든요?
아, 진짜 바닥을.
죄송한데 저거는 그냥
<laughs> 빈 거예요.
빈통, 빈통.
빈통 어디 주워오신 거 아니에요?
제가 입사하고 나서 제형 연구를 했다 보니까 이 자음생 크림을 실습을 했어요. 근데 제일 만들기 어려운데 제가 이때 실습해서 처음 발라보고 너무 좋아서 계속해서 엄마랑 같이 쓰고 있고요.
오.
그 다음에 이제 선크림을 발라주죠. 단계가 좀 있죠.
아, 아.
저는 건성 피부라서 이런 선크림 써주는데 요즘 선크림이 예전과 다르게 안 건조하고 되게 수분감 있게 잘 나와서 요거를 쓰고 있어요.
백탁은요?
백탁 없어요. 이거 유기자차여가지고.
백탁 없어요?
네.
오.
눈 안 시려요?
너무 좋은 포인트를 말씀 주셨는데 요거 개발할 때 이제 눈이 시리다는 거는 뭔가 눈 안으로 휘발성 물질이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수분 선크림 전성분 보면은 알코올이 들어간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그래야지 수분감이 팡팡 터지니까.
아.
근데 이거 알코올 안 넣고 그 다음에 좀 이제 분자량 자체도 작은 거 말고 좀 큰 걸로 해서 휘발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덜 되게 해야지 눈 시림이 적게 된다고 이제 연구가 됐어요.
어.
그래서 저도 이걸 아빠한테 추천했었어요.
아.
아빠가 땀이 좀 많이 나시니까.
확실히 말씀을 잘하는데 거기다가 이제 연구원 출신의 마케터 얘기하니까 금방 얼마죠?
네.
이렇게 할 뻔했어요.
이따가 물어보자.
그래서 저는 유튜브 보고 제 지인들이 그렇게 다 샀다고 집들이를 갔는데 제가 추천해준 제품을 다 산 거예요. 네.
나 저 립도 궁금한데.
맞아요.
저 립, 네, 이거 립은 에스쁘아 립인데 저는 좀 다른 색상으로 세, 네 가지 다 가지고 있는데 오늘은 요거를 들고 왔고 요 제품이 저는 발색도 잘 되고 저는 너무 글로시한 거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저도 싫어요. 그 약간 고기 먹고 입안 닦은 것 같아가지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적당해서 저는 좀 좋아하고 또 이제 이런 틴트 같은 거 바를 때 좀 급하면 꼼꼼하게 못 바르잖아요. 근데 휘뚜루 마뚜루 발라도 음파음파 해도 잘 이렇게 골고루 발려가지고 네.
발림성이 좋구나.
이해가 바로 됐어요.
네. <laughs>
그냥 쉽고 안전하게 쓸 수 있는 템이네.
<laughs>
그쵸.
아침에 이거 싹 세팅하고 나오신 거죠, 그렇게?
그렇게 세팅하고 나왔죠.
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네.
네, 제가 다 살게요. 이렇게.
<laughs> 근데 이게 화장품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이 상태를 보면 평소에 식단이나 영양제 같은 그 이너 뷰티도 되게 많이 챙기실 것 같은데.
님이시잖아요. 저 영양제가 1번 제일 궁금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사실 모든 거에 있어서 과유불급인 것 같아요. 데일리로 먹었을 때 안전하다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먹고, 그래서 저는 종합 비타민 먹고 있고, 유산균 꼭 챙겨 먹고, 그 다음에 저는 좀 약간 애주가여가지고.
네.
<laughs>
<laughs>
내가 보니까 1차부터 잘 안 끝나는 것 같더라고.
네. 네, 어제도 좀 많이 먹어가지고 약간 술이 덜 깼는데.
2차.
그래서 밀크시슬 이런 것도 먹어주고 있고 생리할 때나 약간 그럴 때는 좀 철분제도 먹어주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매일 뭐 루틴으로 먹는 거 많지는 않네요.
많지는 않아요.
네.
기본 거의 한 10가지 드시거든요.
아, 네, 별명 약쟁이에요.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식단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식단.
식단은 일단 저는 유지어터의 삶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네, 유지어터예요.
유지어터예요?
그리고 조금만 살이 쪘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빼고 그래서 1kg, 2kg 내로 왔다 갔다 그냥 항상 유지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아니 그게 말은 쉽지.
네, 네.
저도 남들이 물으면 다이어트 계속 하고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맞아요. 평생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를. 그래서 저는 그래도 몸에 좋은 거 먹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평소에는 이제 건강식으로 다행히 회사에서 이런 샐러드 식단이나 그런 것들 많이 챙겨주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먹고 그 다음에 약속 있을 때는 또 일반식을 먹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이렇게 꾸준하게 유지를 하다가 폭식을 하게 되더라고요. 너무 탄수화물 제한을 하니까. 그래서 폭식을 안 하자, 충동적으로 먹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평소에도 먹고 싶은 거를 양껏 먹어줘요. 오히려 그게 저는 유지어터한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건 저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양껏이야, 양껏. 그 양껏이 어떤 양껏이냐.
그러니까 저도 양껏.
이게 저 예전에 이제 테드를 봤었을 때였나? Eat Mindfully라고 해서 내가 먹고 싶을 때, 진짜 진심으로 먹고 싶을 때, 먹고자 할 때, 그 다음에 내 몸이 원할 때, 딱 그만큼만 먹어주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연습이 부족하다라는 거죠, 지금.
내가 볼 때 그거 있을 것 같아. 이게 사람 중간에 먹고 싶으면 팍, 소위 입 터짐이라는 게 있잖아요.
맞아요.
입 터짐 방지템, 꿀템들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점심을 좀 부족하게 먹고 이제 코스 요리를 먹는데 이게 보면은 사실 다 안 먹어도 되잖아요. 좀 남겨도 되는데 아, 예.
아무도 안 잡아가요.
그런데 이제 보면은 사람 욕심이라는 게 내가 배고프면은 막 남 얘기 안 듣고 허겁지겁 먹게 되거든요.
예, 예.
제 얘기하시죠.
네.
<laughs> 예, 예, 예.
초반에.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먹다 보면 뒤에 코스 요리 계속 나오니까 계속 먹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초반부터 내가 너무 충동적으로 먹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오히려 뭐 우유를 먹는다던가 아니면은 또 저 회사에서 <laughs> 나오는 그런 칼로리컷 젤리라는 그런 제품도 있어서 네, 저는 그걸 꼭꼭 씹어서 먹어주면 사람이 저작 운동을 하면 먹는다라는 생각을 또 하기 때문에 배고픔이 좀 덜해지더라고요.
아, 메타그린 칼로리컷.
그래서 스스로 그렇게 조금 제어를 하려고 해요. 내가 오늘 폭식할 것 같다, 나 지금 너무 배고프다 이러면 그냥 택시 안에서든 뭐든 약간 좀 집어 먹는 거죠.
저는 그 코스를 먹으러 간다 하면 그날이 일단은 버리는 날이라고 해가지고 바로 이해했습니다. 왜 제가 안 되는지.
그렇게 먹고 나서 다음날 절식해야죠. 네, 네.
어렵죠.
예.
쉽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어렵죠, 어렵죠.
네.
아니, 근데 치아도 되게 고르고 하얀데 교정하셨어요?
저 교정했고 인비절라인 했었고, 근데 예, 맞습니다.
네. 아, 투명 교정.
투명 교정 했었고, 이제 그거를 한 이유는 제가 사실은 그렇게 이 치아가 뭐 안 고르고 그런 건 아니었고, 사진을 찍을 때 그냥 남들은 모르는 제 눈에만 보이는 그런 약간 불편함? 근데 그거 교정하려고 한 10개월 정도 짧게
아.
금방 끝나죠.
했었습니다.
아니, 근데 교정보다도 저는 깜짝 놀란 게 너무 하얘가지고.
하얘, 하얘.
가끔 제 유튜브 채널에도 치아 관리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런 착색되는 그런 음식을 먹었을 때 바로 양치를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거는 저희도 다 알죠.
네.
바로 하세요?
<laughs> 그렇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저는 커피를 마신다라고 하면은 이제 커피 마시면 확실히 바로 착색된 느낌이 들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저는 바로 이제 양치를 해주는 편이에요.
아.
병원에서 그 전문가 미백이나 이런 걸 따로 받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한 번도 한 적은 없어요.
<gasps> 진짜요?
네. 네.
오.
그래서 저는 사실은 계속 이제 질문했던 이유가 분명 뭔가 숨기는 게 있다.
진짜 그래서 저는 사실 제 치아가 하얀지 안 한지를 저 자신은 잘 모르는데 다른 분들이 이야기를 해주셔서 왜 그런가 생각해봤더니, 근데 그건 있을 것 같아요.
네. 너무 하얗신데?
교정을 하면서 끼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낀 채로 사실 커피는 마시거든요. 근데 그러면 그 교정 장치가 누렇게 되는 걸 봤을 때, 아, 이게 내 치아를 다 누렇게 하겠지 해서 그때부터 이렇게 습관을 바꿨어요.
아. 그 착색 음식을 안 드시는 게 비법인가요?
네, 카레나 약간 그런 요리들을 좋아하지도 않기도 하지만 좀 제가 와인을 좋아하거든요.
아, 와인도 또 착색템인데.
착색 엄청 되거든요.
아, 착색템인데.
그래서 웬만하면 화이트를 먹거나, 네.
맞아요? 와. 중간에 죄송한데 저는 오늘 학습을 하려고 왔는데 따라하지 못하겠다 이런 생각이 계속.
평소에 생활 습관도 그렇게 딱 갖추고 그 다음에 본인 관리도 하고 이게 다 맞춰줘야 되는 거네.
그쵸.
근데 피부도 이렇게 좋은 거 보면은 시술도 좀 하셨을 것 같은데 해본 시술 중에 좋은 거랑 나쁜 거랑 하나씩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제가 시술을 이제 저도 이제 30대 후반이고 곧 40이 되다 보니까 30대 중반부터 뭔가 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시술 같은 경우에는 보톡스부터 그다음에 또 스킨 부스터 시술도 최근에 해봤고 그다음에 마늘 레이저 이런 시술도 해봤는데 결론적으로는 사람마다 맞는 시술이 다 다르고 그다음에 최근에 느낀 게 있어요. 안 해야 될 걸 안 해야 되는 거다였어요. 그래서 최악의 시술부터 먼저 이야기를 드리면 제가 얼굴에 살이 별로 없고 피부가 엄청 얇고 건조하거든요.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울쎄라를 한번 받았더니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아, 안 맞아, 안 맞아.
그 공장형 그런 이제 피부과 가서 하니까 여기가 볼이 홀쭉하게 들어가니까 얼굴이 전체적으로 약간 길어 보이면서 더 나이 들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셨구나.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치. 그쵸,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게 안 해야 될 것 안 하는 거랑 그다음에 최근에 했었을 때 가장 괜찮다고 생각했었던 거는 결국은 돌고 돌아 보톡스 시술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악 물고 또 이를 가는 습관이 있어서 턱이 컸었어요, 근육이. 그래서 이 턱 보톡스 주기적으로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표정을 되게 많이 쓰는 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웃을 때 눈을 많이 쓰거든요. 많이 웃어가지고 잔주름 케어하는 그런 눈가주름 보톡스나 그런 것들은 좀 꾸준히 해주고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다 해야 돼. 시술도 하고 관리도 하고 얼굴이고 치아고 다 해야 돼. 아니, 제가 유튜브 구독자잖아요. 대구에서 어머님이 공부하는 거 전부 다 그거 모아놓은 거 봤어요.
네.
예, 고등학교 때 공부해가지고 서울대 갈 때 열심히 한 것도 한 거고, 그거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화장실 가는 1분도 아깝잖아요. 그래서 제가 거기 갈 때 안 외워지는 단어를 써가지고 가가지고 그 1분 멍 때리는 건 아깝잖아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안 아까운데 하고 생각을.
그 노트 관련해가지고는 사실 최근에도 제가 뭐 영상 하나를 하긴 했었는데 제가 좀 유난 떨면서 공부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빠가 버스를 한 번은 탔는데 아, 우리 학교에 미친 애가 있다고 공부에 미쳤다고 했는데 그 가만히 들어보니까 제 얘기였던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들고 다니면 노트가 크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미쳐 있었나요?
그래서 항상 제 손바닥만한 노트에는 단어 아니면 공식 안 외워지는 거 그거를 뭐 그날 아침이나 아니면은 마지막에 공부 마무리할 때 아 이거 오늘 안 외워진다 하면 이거 내일 화장실 갈 때 외워야지, 뭐 이동할 때 외워야지 이런 식으로 대비용 노트를 따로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그냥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는 것 자체를 습관화를 시켜놓으니까 요즘도 사실 그 습관이 아직 남아 있어가지고 그냥 시간 되게 쪼개서 쓰고 있고 그래서 사실 직장 다니면서 유튜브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거기서 보니까 전교 1등이었대. 그래가지고 <laughs> 수시를 결정을 하고 나서는 공부를 끝까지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공부를 전교 1등을 했다는데 전교 1등이면은 서울약대 아니라 의대도 갈 수 있었을 텐데 그때 약대에는 왜 가신 거예요?
와.
사실 제가 의대를 붙었었어요. 그래서 그때 어른들이 했었던 이야기들이 그래도 약사보다는 의사야. 의사가 갑이야 라고 했었어요. 근데 저는 그게 있었어요. 서울대 약대를 가고 싶었거든요. 그 이유가 이제 약사라는 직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회사원이 될 수도 있고 연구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그 당시에는 뭐 변호사라는 직업도 할 수 있고 난 변리사라는 직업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데 고작 이 19살에 내가 나중에 진로를 바꾸고 싶으면 어떡하지? 라는 좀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저는 약대를 선택을 했었어요.
근데 고등학생 때 그런 거 생각하기 힘든데.
그리고 의대를 가고 싶지 않았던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아, 이제 공부 그만. <laughs> 그런 힘든 공부 그만하고 내가 하고 싶을 때 할래.
아니 근데 그러고서 석사 갔잖아요. 그러고 나서.
예, 그러니까 하고 싶은 공부를 하고 싶었어요.
아, 그랬구나. 석사 갔으면 교수 되고 싶었던 건데.
맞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저는 교수가 되고 싶어서 서울대를 또 선택한 이유도 서울대 약대가 그때 당시에 이제 연구 수준이 가장 높은 과라고 그렇게 제가 들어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약대 교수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석사 이제 박사를 하려고 했었죠.
그랬구나. <laughs> 거기서 뭔가 전환점을 발견하셨군요.
근데 왜 그럼 끝까지 안 하시고 아모레퍼시픽으로 들어가신 거죠?
이제 결국 사람은 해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게 제일 중요하지.
해보다 보니까 제가 여기에 엄청난 재능이 있지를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재능이 없다 보니까 열심히는 해서 뭔가 수준은 맞춰갈 수 있지만 내가 이걸 평생 즐기면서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니다라는 결론에 다다라서 교수님 죄송합니다. 저는 석사 졸업하고 회사를 다녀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회사 중에서도 다들 제약회사를 다 가거든요. 특히 제가 전공한 게 약제학이라는 그런 전공, 세부 전공인데
와, 그러면 연구소 안에서 그냥 꽃 같은 존재죠, 약제학이면.
네, 약제학이면 사실 어느 제약회사든 갈 수 있는 그런 좀 인기과였어요.
그럼요.
그런데 제가 화장품 회사를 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거는 뭐냐면 아까랑 좀 닿아 있는데 하고 싶은 거 좀 궁금한 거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오래 다닐 줄은 몰랐고 한 2년 정도 내가 바르는 화장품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좀 궁금해서 시작을 했었는데 그게 너무 재밌고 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10년 넘게 화장품을 만들게 됐어요.
지금 몇 년 차이신 거예요?
지금 14년 차예요.
야, 금방 20년 된다.
와, 와.
<laughs> 금방 20년 된다.
그러니까요.
다시 어린 유진이에게 기회가 와서 고르기만 하면 될 수 있다. 그러면 그때는 교수 아니면 아모레퍼시픽 마케팅 디렉터 둘 중에 어떤 거 하시겠어요?
지금 생각해도 저는 지금의 직업을 선택할 것 같아요.
화장품을 만들고 소개하는 거 이게 재밌으세요?
네, 이런 뷰티 업계에서 어떤 일이든 할 것 같아요.
너무 재밌으신가 보다.
와우. 그러면 의대 대 약대 이건 어떠세요?
의대 대 약대, 저는 그것도 약대.
오.
와.
아직도 후회한 적은 없어요.
와우.
혹시 교수님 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뭐 회사가 보고 있거나 누가.
사실 뭐 내가 의대를 갔었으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상상은 할 수 있죠. 상상은 할 수 있는데 제가 지금의 이런 활기 넘치고 지금의 저의 모습은 아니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
진유진을 가장 진유진으로 살게 만드는 지금 현재는 뷰티 쪽이다.
네, 그게 뷰티 쪽인 것 같아요. 네, 네.
야.
와, 자기 직업 되게 좋아하기 힘든데 대단하시네요.
자, 그렇지.
전 덕업 일치한 케이스예요.
와, 이거 너무 부럽네요.
아, 삼계가 덕을 쌓은 거야.
딱 섭외가 되셨을 때 제일 궁금했던 게 어쨌든 키워드가 딱 맨날 붙잖아요. 나는 솔로.
아, 맞아요.
아직도 많이 알아보시죠?
종종 알아보세요. 저도 너무 신기해요, 그게.
네.
예.
아니 저도 딱 그 회차 다 봤거든요. 제일 궁금했던 게 저기 안 나와도 되는 분인데 왜 나오셨지라는 궁금증에 어떤 계기에 거기 출연하셨는지.
안 그래도 진짜 지인들한테 왜 나갔어? 안 나가도 되지 않아? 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제가 좀 잘못한 거긴 한데 제가 그 나는 솔로란 프로그램 자체를 이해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상태로 주위에서 나가보라고 해서 나간 건데 그 당시에 어떤 게 있었냐면 지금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와도 연관이 되어 있지만 제가 이니스프리 기술 마케팅 관련된 업무를 굉장히 오래 했었고 그래서 신제품 나오면 라이브 방송에 출연도 하고 유튜브도 찍고 그래서 광고도 찍고 틱톡도 찍고 이랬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카메라 앞에 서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나는 하나도 두렵지 않고 그 다음에 사실 저는 결혼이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30대 후반이 되면서 결혼 생각을 하면서 주위에 소개를 받으려니까 이 소개팅이라는 이 방식이 저한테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이었어요. 이 모든 게 복합이 돼서 나는 솔로 나가보면은 네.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겠다.
이제 이 카메라 앞에서 내가 어떤지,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극한 상황에 처해서 내가 어떻게 하는지, 나름 또 자신은 있었어요. 제가 이 통제력을 잃진 않을 거야. 그거랑 이제 또 짝을 찾는 그 목적, 그냥 그 프로그램 그 본연의 목적에 맞아서 제가 그냥 지원을 했는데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은 뭔가 약간 시인 느낌처럼 예, 출연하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삶의 기회가 항상 그런 식으로 오지. 항상 그런 식으로.
그러게요.
쉬는 듯이.
시인
출연하신 건 잘 하신 것 같아요?
솔직히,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후회 너무 많이 했거든요.
아, 진짜.
<laughs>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알아볼지 몰랐고 저는 제가 관심 받는 거 좋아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좋아하진 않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좀 불편하고 남의 눈치를 좀 보는 스타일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쩔 수 없이 달리는 댓글들의 상처도 많이 받고 그랬어가지고 너무 힘들게 보냈다가 그렇지만 이렇게 좀 나와가지고 달라진 내 삶 자체도 제가 적응을 해야 되고 제가 한 선택이니까 이제 유튜브도 시작을 해보고 인스타그램도 좀 열심히 해보고 그렇게 살고 있어요.
거기 계기 보니까 그 스티커 하나 올리셨더라고. 나는 솔로에 못생기게 나온 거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시작했다고.
네. 맞아요.
속상했겠어요.
이게 사람이 이제 외모 가지고 그렇게 되고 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하관이 제가 큰 게 약간 혼자 알고 있는 콤플렉스였는데 그거를 사람들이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히드라 리스크를 닮았다, 괴물 같다, 저러니까 결혼 못했지부터 시작해서 막 인신공격.
속상했겠다.
그래서 근데 이게 어떤 거냐면 아, 그런 신경 쓰지 마가 아니라 이미 내 머릿속에 꽉 차 있는 거예요. 그 댓글들이.
그게 안 되죠, 사실.
이게 사실 아직도 그 댓글 본 그 장면이 스티커처럼 머리에 남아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저 그렇게 안 못생겼어요 라고 하기도 되게 애매하잖아요.
속상하겠다.
그래서 그러면 아예 영상으로 만들어보자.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아, 저 화장 기술 배우고 싶다라는 사람들 되게 많아서 그래서 첫 영상 시작한 게 Get Ready With Me 하면서 그래 다 다 알려줄게 이렇게 하면서 시작했어요, 사실.
참 쉽지 않아요. 회사 다니면서 유튜브 하는 게. 근데 꾸준히 지금 한 1년 이상 하신 것 같던데요?
맞아요.
앞으로도 계속 하실 거예요?
네, 저는 사실 시작을 되게 어려워하고 시작하면 저는 길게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운동도 내가 시작해야겠다 하면 10년째 지금 계속 하고 있고 유튜브도 그냥 단기간에 끝낼 거였으면 애초에 시작을 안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예전에 고등학교 때 화장실에서 유난스럽게 공부했던 걸 이제는 본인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그 양지로 끌어내가지고 열심히 다 해보고 경험해보고 이런 쪽으로 지금 인생을 살고 계시네요.
맞아요.
아니 근데 사실 직무도 전환이 되신 거잖아요. 그러면 원래 사실 사람이라는 게 다 하던 일 하는 게 제일 편하긴 한데 어떤 게 가장 힘드신지 좀 궁금하긴 해요. 어떤
저는 좀 안주하고 내가 더 이상 발전이 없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좀 싫었어요. 또 제가 항상 기획된 제품의 그런 기술과 그다음에 내용물 만드는 이제 후반부 일을 하다가 좀 전반부의 일을 기획부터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했었고, 아까 말씀 주셨던 그런 힘든 부분은 머리를 갑자기 바꿔야 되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게 사실 처음엔 좀 힘들었었고, 약간 연구소에서는 아 진짜 아는 사람이 왜 그래? 라고 할 것 같고, 이제 마케팅 쪽에서는 쟨 저런 것도 몰라 할 것 같고.
아, 그치, 그치. 진짜 맨날 겪는 거야,
중간에서
네, 그래서 그런 걸 굉장히 좀 눈치도 많이 보고 지금도 늘 정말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요거 한 번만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이거.
이렇게 좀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이렇게 열심히 살아온 진유진 화이팅! <laughs> 화이팅! 어떻게 살고 싶으세요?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제가 사실 요즘 제일 많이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생각을 했을 때 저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다정한 어른이 되고 싶어요. 다정하려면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참고 묵묵히 들어주는 것도 다정이고, 아니면 이렇게 뭔가 행동을 하는 것도 액티브한 다정인데, 그게 다 에너지가 필요해서 전 체력 관리도 잘하고 그다음에 내 마음의 에너지도 관리를 잘하는 그런 어른이 되고 싶고, 또 이제 일적으로는 저는 다양한 직업을 갖는 게 꿈이에요. 최소한 내가 10가지의 직업을 가지고 <laughs> 죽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요. <laughs> 근데 이미 반 정도 했어요.
아, 오, 네.
그래서 약사도 해보고 그다음에 이렇게 유튜브도 운영을 해보고 그다음에 연구원도 했다가 마케터, 그래서 거의 4개를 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6가지를 뭘로 채워나갈지가 저도 제 자신이 좀 궁금한.
죄송한데 욕심쟁이신 것 같은데요.
욕심이 많아요.
그러면 오늘 저희 꿈도 많고 욕심도 많고 열심히 살았던 우리 진유진님 만나서 반가웠고요. 앞으로도 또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네, 와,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